농막 한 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존경하는 분이 지난 봄에 정년 퇴임을 하셨습니다. 퇴임 전부터 어, 농장을 마련하셨고 조그만한 농막 하나 만들어서 저기 보이는 아파트에서 걸어서 따뜻한 날 오셔서 창가에 앉아서 책도 보시고 텃밭도 가꾸기를 희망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농막은 어, 재료비만 받고 공짜로 지어드린다고 약속을 한 바 있습니다. 어, 봄부터 준비했는데 농막을 하려고 했는데 체류형 쉼터라는 열 평짜리 어, 새로운 건물이 나와서 체류형 쉼터를 검토하다가 이 땅이 체류형 쉼터를 짓기에 약간의 제도적 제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허가비 천만 원 정도 더 써서 어, 주택으로 가자 이런 마음으로 바꾸어서 어, 열다섯 평가량의 조그만한 농막형 주택을 지었습니다. 어, 오늘 이 집을 지어가는 과정을 토목부터 정원 가꾸기, 어, 건물 기초와 건물 세운 과정, 그리고 집 내부, 마지막으로 사용된 경비 순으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다소 지루하게 진행된다면 중간중간 빼먹고 원하는 어, 부분에 가서 보셔도 좋겠습니다. 먼저 어, 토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땅은 그 야산을 깎아서 주택단지로 분양하고자 만들어진 땅입니다. 어, 거의 지어진 땅이 어, 집은 없고요. 어, 도로로 만들어 놨는데 이 도로가 그 굉장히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도로의 물받침이 어, 물 빠져나가는 곳이 대지보다 단차가 더 높게 되어 있어서 물빠짐이 걱정되어서 어, 마사 여섯 대를 더 성토하여서 물빠짐이 겨우 일어나도록 하였습니다. 어, 저기가 하수가 나오는 구멍인데요. 마당에서 하수구 구멍까지 단차도 거의 나오지 않아서 어, 겨울에 얼 정도의 단차였습니다. 흙을 돋우지 않았다면 하수 관로도 설치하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어, 흙을 돋우고 이렇게 주차장 침목을 깔아서 만들었습니다. 주차장에 들어가면 어, 주차장은 대문보다 바깥에 만들었습니다. 차를 대고 대문을 열 수 있게 했습니다. 흔히 집 안에, 대문 안에 주차장을 설치하면 그 차에서 내려서 대문을 열고 다시 차를 들이고 다시 대문을 닫고 이런 번거로운 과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땅을 파서 주차장을 만들고 대문을 만들었습니다. 어, 농막이라서 거창하게 돈은 쓸 수 없는 일이고 간단하게 여기가 대문이다 라는 정도만 알렸습니다. 대문이 들어가기 전에 정화조가 묻힌 부분 주위가 어수선하여 농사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를 자재로 들어온 팔레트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지어봤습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문 옆에는 불멍자리를 만들었는데 여기서 불멍을 할 수도 있고 조금 더 정성을 기울인다면 어, 피자나 돼지 삼겹살을 바베큐로 구울 수 있게 화덕을 흉내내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연통을 달아서 어, 연기가 밖으로 나오지 않는 어, 불멍이 가능하게 했고요. 아늑하게 돌을 둘러서 테이블을 놓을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고요. 단풍나무를 심어서 저녁 무렵 햇빛을 가릴 수 있게 심었습니다. 들어오는 오 미터 구간에는 제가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지만 야자 매트를 깔았습니다. 어, 시골의 텃밭에서 살고 그 비포장 도로를 걸어 다니고 하다 보면 발에 흙이 많이 묻습니다. 좀 털어서 지나갈 수 있게 야자 매트를 깔고 집 주위에는 자갈을 둘렀습니다. 자갈 아래는 콘크리트가 시공되어 있고요. 풀이 나지 않게 했습니다.
마당에는 어, 잔디를 깔았습니다. 약 이백 제곱미터 정도 됩니다. 잔디밭이 관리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 부지가 약 이백사십 평 되는데 흙으로 둔들 어, 관리가 쉽지 않다는 것은 분명하고요. 기왕 잔디밭을 관리하면 잔디깎기를 돌려야 되고, 잔디깎기를 돌려서 관리하면 일반 흙에 잡초가 나는 것보다는 조금은 관리가 쉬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집 마당의 절반은 잔디로 하고 절반은 텃밭으로 했습니다. 텃밭은 그 제초 매트를 덮을 예정이라서 보기가 어, 그렇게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텃밭의 맨 첫 줄은 이렇게 틀밭으로 만들어서 어, 마치 정원과 같이 화초, 채소를 가꿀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이 틀밭과 잔디밭 사이에는 자그마한 앵두나무, 무화과, 석류 같은 자그마한 유실수를 쭉 심어서 텃밭을 살짝 차폐할 예정입니다. 이 땅은 읍에서 가까운 땅인데요. 앞에 고속도로가 지나서 조금 시끄럽습니다. 그렇지만 보듯이 이렇게 사방이 시원하게 트여 있습니다. 어, 배산 임수 지형은 아니고요. 사방이 열린 언덕 위의 집점 되겠습니다. 멀리 어, 산이 예쁘게 보이고요. 이렇게 열린 지형이라서 어, 그렇게 아늑한 느낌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어, 뭔가 그 약간 감싸주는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밭에서 긁어낸 흙으로 야트막한 동산을 만들었고요. 이 동산에 꽃과 나무를 심어서 어, 시선이 집 쪽으로 오지 않고 여기서 머물도록 한번 쉬었다 가도록 했습니다. 둘레에는 상록수인 홍가시나무를 둘레 따라 다 심었습니다. 이 홍가시가 일, 이 년 후면 숲이 돼서 울타리를 만들어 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 마당을 둘러볼 때 언덕이라든지 대문이라든지 창고, 주차장 이런 것들이 만들어내는 내는 울타리 기능, 시선 차단 기능, 그리고 인위적으로 만든 언덕 이런 부분이 어, 시선을 한번 끊어주는 어, 황량한 벌판에서 약간의 어, 사적인 프라이버시를 좀 지켜주는 기능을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당에는 주차장 옆에 수도를 하나 만들었고요. 현관 앞에 데크에도 수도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서쪽 끝에도 수도를 하나 묻었고요. 연결하여서 텃밭에 물을 줄 수 있게 이렇게 수도관을 매설하였습니다. 점적 호스를 통해서 어, 물을 줄 수 있습니다. 집의 겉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단순한 어, 박공 지붕입니다. 울타리는 높이가 약 오 미터 정도 어, 언덕이 있어서 안전을 위하여 예, 펜스를 서쪽 부분만 쳤습니다. 이상으로 토목 부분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고, 어, 이어서 집 기초와 집 만들어간 외관 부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